박사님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부족한 영상 구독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구독자 이천 명 기념으로 애칭을 박사님이라고 만들어 보았습니다. 굳이 박사라는 학위가 없어도 다들 자기 분야에서는 누구보다도 잘 아는 박사니까요. 이번 영상에서는 간단하게 Q and A를 해보려고 합니다. 현재는 일본의 리켄이라는 연구소에서 연구 중입니다. 박사 졸업 후 포닥으로 공부 중인데 이와 관련해서는 추후 영상으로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공은 물리화학입니다. 유기화학을 더 잘하고 좋아했는데 실험이 너무 어려워서 물리화학으로 바꿨습니다. 집이 멀어서 대학 안 갔다로 들릴 수 있겠지만 정말 생각보다 실험은 어려웠습니다. 시험 칠 때는 화살표 하나 그리고 수소, 팔라듐 on C 적으면 끝이었는데 실제 실험은 굉장히 위험한 과정이었습니다. 학부는 포항공대입니다. 포항공대를 선택한 이유는 서울대 가기에는 점수가 모자랐고 카이스트 가기엔 점수가 남아서 포항공대로 왔습니다. 고등학생에 제가 내릴 수 있는 가장 합리적인 선택이었던 것 같은데 요즘은 사람이 많은 카이스트에 갔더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많이 남습니다. 제 주변 선배와 동기들이 대학원을 많이 가서 별 생각 없이 갔습니다. 제 인생에서 두 번째로 중요한 결정이었는데 대학교 선택 때와 마찬가지로 크게 고민을 하지 않고 결정을 했습니다. 당시에는 취업을 하는 친구들은 보기 어려웠고 의전과 대학원 두 개의 선택지 중에 하나를 고르는 분위기였는데 저는 텝스 점수를 올릴 자신이 없었고 일반 생물, 생화학 과목에서 피를 봤었기 때문에 의대의 길은 저와 맞지 않다고 생각했습니다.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고 선택했더라면 하는 아쉬움이 많이 남습니다. 대학원 좋은 점 분명히 있습니다. 학위 받은 직후부터 지도 교수님이 박사라 불러줄 때 가장 좋습니다. 회사에 취업한다면 책임연구원으로 취업이 되니까 좋습니다. 박사로 취업하면 돈을 더 벌 수 있어서 좋습니다. 근데 대학원 때 벌지 못한 돈 땜빵 하려면 조금 시간이 필요합니다. 자신의 적성을 살릴 수 있어서 좋습니다. 어릴 때 과학자 꿈 이룰 수 있어서 좋습니다. 대학원 진학을 원하시는 분들은 얻는 이득과 기회비용 반드시 고려해서 선택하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행히 진학한 연구실의 교수님이 너무 좋은 분이셔서 굉장히 높은 만족도로 학위를 받을 수 있었지만 대학원 진학의 득과 실을 조금 더 정확히 알고 갔더라면 훨씬 덜 힘들었을 것 같습니다. 목표는 교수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불확실한 미래와 긴 연구기간 때문에 현실과 타협하고 싶은 마음이 많이 들긴 듭니다. 남의 떡이 더 커 보이는 게 당연하지만 현실에서 남의 떡은 정말 더 커 보입니다. 과학 채널들을 보고 내가 더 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시작했는데 조회수 두 자리를 못 넘기고 악플만 달려서 그냥 브이로그로 전환했었습니다. 나중에 교수가 된다면 제 강의 영상 찍어서 업로드하는 게 꿈입니다.
일본에서 국민연금 내고 뭐 세금 이것저것 내고 실수령 이십팔만 엔 정도 됩니다. 자세한 수입 내용은 추후에 영상으로 제작 계획이 있습니다. 민감하지 않은 내용이면서 댓글로 달린 질문들을 정리해 보았습니다. 대학원 진학 상담에 관한 질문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왔었는데 공개적으로 영상을 만들기에는 내용이 너무 민감하고 부적절하다고 생각해서 제외하였습니다. 무엇보다 제가 대학원 진학할 때 별 고민 없이 진학했기 때문에 진학 관련해서는 아는 게 많이 부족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나라의 연구 인프라는 평균 이상 된다고 생각하고 과학자들의 실력도 최상위권이라는 자부심이 항상 있습니다. 지금도 밤낮 없이 연구하는 대학원생들 무사히 학위 받으시길 응원합니다. 제 채널 구독해주신 박사님들 올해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